염천 사랑 찬양대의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한 젊은 여자 집사님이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하다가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분은 따로 직자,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어서 집에서 집안일을 전담하시고 계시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아이들을 돌보고 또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또 밥을 하고 빨래를 하고 청소를 하는 그런 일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하는 그 일에 대해서 그녀는 다 똑같이 모든 사람들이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그냥 평범한 주부입니다 라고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성경 공부를 인도하시던 목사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더니 아, 참 고생이 많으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남들이 다 하는 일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게 집에서 전담으로 모든 가정을 도맡아 살피는 그것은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전혀 아닌데 정말 많은 수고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정말 귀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던 이 집사님께서는 결국 눈물을 보이시며 울음을 터뜨리셨습니다. 지금껏 자기 자신도 당연하게 여긴 일이며 또 아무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일이라 생각했던 일이었는데, 그렇게 자신이 평범하게 하고 있는 일이 그 일에 대해서 누군가가 인정해주고 또 그 수고를 알아주는 그것이 그 마음의 위로가 되고 감동이 되어서 그렇게 눈물이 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이라는 존재는 누군가가 자신에 대해 공감해 줄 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그 수고와 그 노력에 대해서, 그리고 그 삶에 대해서 알아주고 이해해주기를 바라는 것이 어쩌면 우리들의 사람의 모습이 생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 때로는 선택적으로 공감하고 이해해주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은 각자마다 다 느끼는 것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공감이라고 하는 이, 이 말도 사전적으로 살펴보면 남의 감정, 다른 사람의 생각, 다른 사람의 주장 따위에 대해서 나도 자기도 그렇게 느끼는 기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모두가 다 각자 감정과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사람이 서로에 대해서 공감하고 이해해 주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사람은 공감이 아니라 해답을 억지로 주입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충분히 당신의 말과 그 입장에 대해서 생각하고 공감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도 그 뒤에 한마디 더 덧붙이는 것이 바로 그런데 라는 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당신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하는 이 답을 내려주려다 보니 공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훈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위로가 아니라 오히려 그로 인해 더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공감이 아니라 간섭받는다라고 사람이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사실 힘들고 지친 상황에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공감받기를 원하고 또 위로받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 공감하는 척하며 오히려 간섭하려고 하고 또 그로 인해서 더 상처를 받는 것이 바로 지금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그렇다면 어떻게 위로를 얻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를 넘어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 상에, 이 세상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며 어떻게 이 사람들과 공감해야 하고 또 위로를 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으로 완전한 위로를 얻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특히 오늘 시편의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노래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공감하시며 또 어떻게 위로를 주시는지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잘 아심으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조금 더 적극적인 하나님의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샅샅이 나의 모든 것을 살펴보셨고 그래서 나를 밝히 환히 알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알다라고 하는 표현의 단어인 히브리어 원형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야다는 단순히 아는 것에서 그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것은 보다 깊은 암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이 정보로서 아는 것을 넘어서 부부가 서로를 깊이 알듯이 그렇게 관계적으로 깊이 통찰하며 아는 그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부부는 서로를 알 때에 말 몇 마디를 나눔으로 표면적으로 아는 그런 사이가 아닙니다. 함께 그, 그 가정에 있는 모든 문제를 맞닥뜨리고 또 그로 인해서 서로 부대끼고 또 서로 함께 울며 고민합니다. 때로는 함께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래서 가슴 아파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같은 일을 보고 함께 웃으며 서로가 어떤지를 마음과 삶으로 나누고 알게 되는 관계가 바로 이 부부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아신다고 하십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저기 멀리서 우리를 관찰하시는 분으로서 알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 대한 모든 것, 내면과 삶의 문제를 넘어 그에 대한 모든 상황까지도 깊이 알고 계시며 그리고 이해하시는데 함께 가슴 아파하시고 또 함께 웃으시며 공감하심으로 우리를 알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어지는 성경본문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서 어떻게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아시고 계시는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아실 뿐만이 아니라 나의 생각까지도, 그리고 심지어 내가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아신다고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는데 내 뼈마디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제대로 갖춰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보셨고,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그 순간부터도 이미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세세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부모가 자녀를 아는 것과는 또 다른 차원의 앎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태어나면서부터 기릅니다. 아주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내며 지켜보기 때문에 부모들은 자녀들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부모가 자녀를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자녀에 대해 정확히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이 낳고 어렸을 때부터, 아기 때부터 자신이 길렀지만 부모가 자녀를 아는 그것은 단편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주 깊이 있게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나기도 전에 우리를 이미 아셔서 계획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그 모든 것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순간을 아주 깊이 알고 계시는데, 심지어 내가 홀로 골방에 있을 때에도, 그렇게 홀로 머무르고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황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며 겪는 그 모든 괴로움과 아픔의 수고까지도 충분히 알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고 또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심지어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친구나 가족들이 전혀 나를 몰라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수고와 그런 우리의 모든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아무도 몰라줘도 하나님만은 분명하게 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알아주는 이 없이 나 혼자 애쓰며 나 혼자 수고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었는데 그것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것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여러 모양으로 봉사하고 섬길 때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수고도 모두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섬김과 봉사도 너무나 잘 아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그 모든 일을 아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섬김의 목적과 동기까지도 분명하게 아십니다. 그런 우리의 깊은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간과 물질을 들여 수고하고 섬기는 우리의 모든 헌신과 수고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한다 해서 우리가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섬김에 대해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 말들에 대해 상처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훤히 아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해 수고하는 그 모든 헌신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데 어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낙심하고 상처 입으며 괴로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저 그렇게 우리가 감당하는 모든 수고들, 작은 그 헌신들까지도 보시고 또 아시며 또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생각이라는 찬양을 아마 잘 아시고 계실 것입니다. 이 찬양은 한동대에서 교수로 계시는 조준모 교수님이 쓴 곡입니다. 그 제목의 원제를 보면 요엘에게라고 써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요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예언서 성경 인물로 생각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이 요엘은 교수님의 아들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어릴 때부터 꼭 일 등을 하거나 뭐든지 잘 해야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수님은 그 아들을 생각하면서 자신의 그 아들 요엘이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온전한 사랑 안에서 자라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이 곡을 쓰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그의 생각이라는 곡입니다. 가사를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너를 알고 계시는 분이시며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시고 계시는 분이시며 지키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켜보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너의 그 온전한 모습을 원하시고 기뻐하시며 그래서 그 모습으로 인해, 그저 그 존재로 인해 늘 같이 있고 싶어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너를 사랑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가사에 녹여내었던 겁니다. 세상은 뛰어난 이들에 대해 칭찬하며 그들의 빛나는 모습을 알아주고 또 칭찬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저 우리 그 본질적인 모습 그 자체를 온전히 보시며 알아주십니다. 때로는 내가 조금 부족해도, 때로는 내가 조금 연약해도, 그래서 넘어져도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아시고 품으시며 그 모습까지도 칭찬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시편을 쓰던 다윗도 마찬가지이지 않았습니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도 그의 삶에, 그의 인생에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보고 정욕의 마음을 품기도 하였고, 그로 인해 우리아를 가장 극심한 전쟁터로 내보내서 죽게 하는 그 살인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또 군사력을 의지하고 과시하려는 마음으로 인구조사를 마음대로 실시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기도 했습니다.
그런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의 모든 것을 아시고 살피셨습니다. 그 연약함의 모습 그대로를 그저 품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모든 것을 품으시고 아시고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한결같으며 여전하신 그 사랑으로, 그 아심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시선과 우리를 살피심은 하나님이 미치지 않는 곳이 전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됩니다. 오늘 다윗도 그것을 고백합니다. 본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나님의 시선은 우리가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늘에 가도 땅 깊은 곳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를 가장 이해하시는, 가장 깊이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삶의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단지 우리를 이해하시고 아시는 것에서 그치시는, 그 사랑을 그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붙드시리이다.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우리를 가장 깊이 아시고 공감하시고 이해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향해 그 손을 펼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를 힘있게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멀리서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 삶에 실제적으로 오셔서 그 능력을 발하시는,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가장 나의 삶에 가까이에 계신 분이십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힘듦과 우리의 괴로운 상황을 아시고 그래서 그 손을 내미셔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깊이 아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지금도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아심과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위로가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렇게 나를 아시는, 나에게 공감하시는, 나에게 손을 내밀어서 나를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으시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또 때로는 견디기 힘든 고난으로 인하여 힘들고 지친 삶의 순간에도 주님이 손을 잡고 계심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믿는다면 그 어떤 역경과 고난도 이길 수 있다고 고백하는 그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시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그런 위로가, 그런 함께하심이 우리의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풍성히 일어나고 또 믿음으로 바라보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보내고 오후 이 시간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으로 은혜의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의 모든 상황과 아픔과 수고를 분명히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나님으로 우리가 위로를 얻고 모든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헌신을 다짐하며 자신을 드리는 다비다 마리아 여전도의 모든 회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삶의 자리에서 때로는 상처를 받아도 또 때로는 낙심하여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며 지금도 그 강하신 손으로 함께 일하시고 계심을 믿고 고백함으로 힘을 내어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에는 감사의 헌금으로 다비다 마리아 여전도회가 하나님께 자신을 드립니다. 이렇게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 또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들의 삶과 이들의 가정에도 늘 축복과 은혜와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